가끔은 오빠가 오빠가
선미야, 조심해야지. 아직 꽃피기도 전인데.
야야야! 비뉴스 비뉴스! 동철이 태안 못 단다. 다들 다시 교복으로 갈아입으라.
석동철, 니 와서 뭐하고 있노?
동철아.
니는 니 때문에 사람이 죽었는데 웃음이 나오나?
와, 내한테까지 그 지랄인데 이, 이 새끼야.
동철아! 석동철! 석동철!
뭐? 일어나. 가자.
동철아!
아, 상화이가 현장에 있었던 게 확실하나?
네. 좀 전에 씨씨티비 확인했답니다.
조합장은 그 상환이가 관련 있다는 거 알고 있나?
경찰 쪽에 입막음은 해놔서 일단은 석동철이라는 아이만 있었던 걸로 알고 있을 겁니다. 석동철, 그 아이한테 확실히 몰고 가야 합니다. 지금 조합장이 가진 표가 얼마나 중요한지 잘 아시지 않습니까?
영부님! 아, 마실 나가십니까? 운동하고 오는 길인가 봅니다. 아유, 백세 인생 아닙니까? 근데 <clears throat> 한 가지 궁금한 게 있어서 그런데 말입니다. 그 서울에서 온 식구들은 왜 신경 쓰는 겁니까? 이거 아시게?
상미양은 우리를 구원의 배에 오르게 해줄 가장 순결한 처녀입니다. 세상의 눈으로만 보지 말고 영의 눈으로 보세요. 조사도님.
임씨, 좀 더 쉬라카이 뭐하려고 또 나왔는겨?
아유, 아닙니다. 오늘은 왠지 힘이 좀 나네요.
말세다 말세.
예.
아니 그 싹퉁머리 없는 놈들은 지금 멀쩡히 학교도 다니고 지들 부모가 해주는 따순 밥 먹고 할 거 아이가.
아, 저 어르신 그게 무슨 말씀이신지. 학교를 다닌다니요?
글마들 전부 다 무혐의 처리됐다 안카나. 글마들 부모들이 목소리 깨나 내는 유지들 아이가. 여는 동네가 좁아가 서울이랑은 다르다 카이.
상진아, 아빠가 아빠가 꼭 복수해줄게.
가만히 있어 보라 왜? 야, 이 아저씨 좀 이상한데.
뭐고? 설마 죽은 거 아이가? 빨리 가자.
아저씨.
변호인 측 증인 안 옵니까?
아, 저 그게
동철아, 석경철! 동철아, 대답해라. 니 내 말 안 들리나? 동철아! 동철아, 어깨 피라. 동철아, 어깨 피라. 동철아, 미안하다. 미안하다, 동철아. 동철아, 미안하다. 미안하다, 동철아.
이분은 약물 치료로 호전될 상태는 아니고요. 장기 입원 치료하셔야겠네요.
장기라면 얼마나?
이런 병은 적으면 몇 년, 길게는 평생이라고 보고 입원시키셔야죠.
상미야, 병원에 가면 네 엄마를 무조건 정신병원에 가두려고 할 거야. 아빤 절대 그런 감옥에 보낼 수 없어. 거긴 멀쩡한 사람도 미치게 만드는 곳이야.
엄마.
상진이니? 상미야. 당신, 당신도 맞잖아. 우리 상진이 집에 있는 거 맞잖아. 맞잖아.
여보, 제발 정신 좀 차리라고.
드세요. 아, 너무 좋다. 그쵸?
아, 예.
어머, 잠시만요. 이걸 뿌려야 하거든요.
그게 뭐죠?
생명수예요.
아, 저 근데 그, 왜 이렇게 잘해주시는 거죠?
계시니까요.
예?
저희가 형제님을 만나게 된 건 절대 우연이 아니에요. 세상의 모든 일에는 다 새하늘님의 계시가 있거든요.
두려워 말라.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.
다 그분의 계시였어.
다녀왔습니다.
아유, 왜 이렇게 늦었어? 상미 왔으니까 이제 갑시다.
어디 가는데?
구선원.
구선원?
상미야, 아빠가 이제 알았어. 우리가 이 동네에 오게 된 것도, 상진이가 그렇게 된 것도, 네 엄마가 이렇게 된 것도 이게 다 새하늘님의 계시였어.
아빠, 그게 무슨 말이야.
사이다. 정구 사이다 좋아한다.
어머, 우리 정구가 웬일이야? 사이다를 다 주고? 우리 구선원 천사예요. 저 아이가 사이다를 너무 좋아해서 자기 할머니 빼고는 아무한테도 안 주거든요. 그러니까 올라가시죠.
네.
상진이.
꼭꼭 숨어라. 머리카락 보인다. 어? 싸운다. 싸우면 안 돼요. 나빠요. 어? 아저씨다. 반태 아저씨. 정구 사이다 좋아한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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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상미 누나.
정구가 많이 아프다고요. 당장 병원에 데려가야 돼요.
될지어다. 아, 상미야, 지금 침묵 기간인 거 몰라요?
당신이 그랬잖아요.
상미야, 당신이라니. 도대체 몇 번을 말해. 조사도님이라고 부르래도.
그래요, 상미양. 병원에 가는 것보다 생명수를 마시게 하면 괜찮아질 거예요.
될지어다.
아빠, 도대체 뭐가 구원이고 기적이야!
사, 상미야, 아, 아빠는
미쳤어. 여기서 이러고 있는 거 다 미쳤다고. 지금 무슨 얘기를 하는 거죠?
아, 우리 상미양 참 예민하시네. 정구도 나한테는 가족입니다. 몸...
응. 아, 기름 떨어졌구나. 아, 아, 저기 주유소 넣고 가자.
정구 많이 추워?
아줌마가 계속 아프다고 하는데 아저씨가 또 때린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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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줌마가 막 소리 낸다.
정구야, 그게 무슨 말이야?
본격 사이비 스릴러 구해줘 투.